안녕하세요. 핑구팬더, 핑구팬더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여러 자연재해부터 탈출하라 입니다. 저기 뭔가 있네요. 무지개 타고라는 맵이 있대요. 한번 볼까요? 와, 놀이기구다. 친구들아 같이 놀자. 예. 관람차를 다들 타는 것 같아요. 핑구팬더 한번 가볼게요. 예. 예, 관람차. 핑구팬더도 타겠어. 예. 핑구팬더도 태워줘. 예. 오, 관람차를 탔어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 친구들아? 와, 경치가 너무 좋다. 친구들 다들 얌전히 앉아있네. 핑구팬더도 얌전히 앉아있을까? 싫어, 나는 뛰어놀 거야. 무섭지, 흔들흔들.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꼭 있더라, 그치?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지? 저기 뭔가 있어요.
화산이 폭발했어. 아, 화산이 폭발했어. 우리는 도망가야 해. 우리는 관람차를 타고 있으면 안 돼. 빨리 탈출해야 돼. 아, 큰일이야. 아, 용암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 탈출해. 으아, 탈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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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탈출해, 친구들아. 친구들아, 탈출해.
지금 밖에 나오는 게 더 위험한 것 같아. 핑구팬더도 안에 있어야겠어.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요. 화산이 폭발해요. 와우. 용암이 부글부글 끓고 있어. 오.
오. 어. 어. 엄청난 양이 쏟아지고 있어. 아, 놀이공원 섬으로 불꽃이 튕겨져 나오고 있어.
여기는 흔들린다. 핑구팬더도 한번 흔들어 볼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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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흔들거리나? 왔다 갔다 하면.
화산재가 튀어나오고 있어.
핑구판다. 핑구판다 살았어요. <laughs> 배지 획득! 살아남았습니다. 화산에서 살아남은 핑구팬더. 다른 친구들도 다 살아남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살아남았어요. 다음 맵은 서핑 천국. 서핑 천국. 이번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지?
예, 예. 친구들 따라서 가볼게요. 여기는 오르막 사다리도 있어요. 여기에 앉아서 경치를 바라보면 너무 좋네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어? 날씨가 갑자기 흐려졌어. 얼른 도망가. 안전한 곳으로 피하자. 여기는 보드가 있네요. 파도 타기용 보드 같아. 친구들아, 보드 타자.
오, 나도 보드를 잘 타.
눈보라가 불었어. 따뜻한 곳으로 대피하래. 따뜻한 곳이 어디지? 따뜻한 곳으로 가자. 밖에 있으면 안 되나 봐. 그래서
따뜻한 곳으로.
그 눈보라가 엄청나구만. 따뜻한 곳으로 가야 돼. 따뜻한 곳.
따뜻한 곳이 어디야? 따뜻한 곳. 따뜻한 곳으로 가야 해. 따뜻한 곳으로 가야 해.
따뜻한 곳으로 가야 해. 예, 예, 예.
쟤는 누구야? 건물이 무너져 내리고 있어. 건물이 무너져 내리고 있어.
친구들아, 다 대피해. 큰일 났어. 지붕이 날아가고 있어요. 지붕이 날아가고 있어요. <laughs> 친구들 다들 잘 피하네. 핑구팬더도 숨어야겠다. 좀 친구들 많은 곳으로. 따뜻하지? 살았습니다. 핑구팬더 생존. 살아남은 핑구팬더. 예, 예. 예, 예, 예. 하하하하하. 이번엔 어떤 모험이 있을까요? 기념공원. 기념공원으로 왔습니다. 엄청난 구름 크기가 엄청나요. 얘는 뭐지? 구름이야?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친구들 따라서 뿅뿅 테이블 뿅뿅. 와, 매점이다, 매점. 매점 속으로 들어갈까? 매점 속으로. 어떻게 들어갔니? 핑구팬더도 들어왔어.
핑구팬더도 도망쳤습니다. 친구들아, 거기 위에 있으면 위험해. 얼른 안으로 들어와. 얘들아, 거기는 위험하단다. 얼른 여기로 들어오렴. 고지대로 피하래요. 고지대로 피하래요. 높은 곳으로 피하래. 고지대를 피하도록 해. 아, 고지대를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번개가 치니까. <laughs> 잘못 알았네요. 번개다, 번개. 번개. 아, 번개. 아. 나무가 날아갔어요. 아, 번개가 치고 있어요. 아, 친구들 무섭지도 않나? 예. 나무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 그지? 핑구팬더다. 핑구팬더. 칼을 든 핑구팬더. 예, 핑구팬더. 칼도 왠지 떨어질 것 같아, 벼락이. 핑구팬더 실패. 번개 맞았어요. 실패. 핑구팬더 날아가 버렸어. 예. 그래도 번개 맞았어요. 번개를 맞았는데 기분이가 짱짱. 번개를 맞았는데 기분이가 좋네요. 얘는 뭐지? Weather machine. 날씨 기계래요. 얘는 날씨 기계래. 공포의 감옥. 다음 맵이 공포의 감옥. 공포의 감옥 들어가 보겠어. 입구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 야, 저기 닿으면 안 되나 봐요. 빨간색이 뜨네. 쭉쭉쭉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위험해 친구야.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핑구팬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친구들아 어딨니? 여기 사물함 같아요, 그죠? 위로 가볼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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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 지진이래. 높은 건물을 멀리하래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어. 지진이야. 탈출해야 해. 얼른 탈출해, 핑구팬더. 밖으로, 밖으로. 뛰어.
아, 탈출해야 돼. 탈출. 아, 나가진다. 탈출해야 해. 아, 안 나가죠. 안 나가죠. 건물이 들썩거리고 있어요. 완전히 흔들리고 있어요. 땅이 완전 흔들. 무서워, 무서워. 건물이 완전 흔들흔들하네. 완전 댄스 추고 있어요, 건물이. 핑구팬더. 핑구팬더 도망쳐 나왔어요. 여기 집을 타볼까? 흔들, 흔들. 지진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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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지진 댄스. 친구들 지진 났을 때는 야외로 대피해야 돼요. 건물 안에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예, 핑구팬더. 핑구팬더 생존 성공. 생존 성공했습니다. 친구들, 아까 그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씩 무서운 자연재해를 해봤는데요. 친구들도 한 번씩 자연재해를 경험해보고 안전하게 대피해봐요. 안녕.